안녕하십니까. 새론골프 아카데미 대표 박종률 박사 엔케이피제이 프로입니다. 새론골프 방송에서 다양한 골프 시리즈를 기획하였습니다. 시리즈 일은 나혼자 골프 시리즈입니다. 혼자 따라해 볼 수 있도록 레슨 회차별 이벤트별로 분류하였습니다. 시리즈 이는 골프의 뇌과학적 이해입니다. 다양한 토론과 대화를 통하여 골프를 논리적으로 이해하고자 합니다. 이후 연습을 통하여 골프를 체득하고자 합니다. 새론골프 방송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정기 구독을 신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won't you tell me? Tell me, baby, do I go back and forth in your head?
아이언 셋업에서 너무 멉니다. 조금 가까이 서세요. 그렇죠. 네. 클럽 한번 놔보세요. 앞뒤 간격. 네, 그 정도가 맞는 거예요. 네. 오, 셋업 괜찮아요. 조금 더 일어서도 됩니다. 됐습니다. 어우, 훌륭해요. 피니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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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니쉬 더 돌아서, 예. 자, 앞뒤 간격 한번 맞춰볼게요. 클럽 한번 놔보세요. 그립 끝. 네. 상체 더 일어섭니다. 그렇지요. 피니쉬. 그렇죠. 네. 얘도 아까처럼 조금 더 백스윙 끌어올립니다. 이 정도 끌어올려서요. 네. 그렇죠. 음.